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31일 일요일, 5월달의 마지막 날인데 오늘은 제가 주식 투자와 심리 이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연관을 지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굉장히 심리적인 요소하고 접목을 시켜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나름대로 계획과 목표를 세우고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계획과 목표를 잘 지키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지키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단순히 이렇게 우리가 차트만 보게 된다면 굉장히 기계적인 움직임으로 보이죠. 하루는 오르고 또 하루는 떨어지고 또 오르고 떨어지고 폭락 나오고 폭등 나오고 이런 식의 반복이 있는데, 내가 직접 종목을 매수해서 이 현장에 들어와 있을 때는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내가 10,000원에 매수해서 30% 정도 수익이 날 때까지 나는 분할 매수를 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고, 반면에 10% 정도 주가가 떨어지면 손절할 거야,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막상 주가가 하락을 해서 손절 라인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에 목표했던 그 행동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개인들의 문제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사람이라면 당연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매수를 할 때는 이런 계획과 목표를 세운다고 하더라도 막상 내가 10% 손실을 보게 될 경우에는 제살깎기라고 하죠. 내 살을 도려내야 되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매도하고 나면 다시 이 종목이 상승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손절한다는 것이 아무런 감정을 다 배제하고 생각했을 때는 나올 수 있는 말이지만 막상 나의 감정과 심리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주식시장에서는 잘 적용을 하고 지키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혹시나 주식을 매수했는데 매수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락장이 나왔을 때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잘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손절하지 않아도 될 종목들을 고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손절이라는 것은 투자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반드시 해야 되기도 하고 혹은 지양해야 될 행동 중에 하나라고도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흔히 단기 투자자, 트레이너라고 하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목의 비전과 사업의 방향성 이런 지표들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차트의 움직임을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행동이에요. 그런데 저는 개인 투자자 입장으로서 우리 개인들이 단기 투자 그리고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따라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주식을 처음 투자할 때는 트레이닝 위주로 투자를 했었는데 이 부분이 장기 투자와 비교했을 때 비교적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기술적인 부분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내가 매수했던 종목이 하락하는 것이 두렵고 손절하는 것이 정말 누구보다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매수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단기 투자를 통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제가 그런 분들을 비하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입장도 되지 않지만 비교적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단기 트레이닝보다는 장기적으로 주식을 투자할 때 더 잘 따라할 수 있고 크게 마음에서 심리적인 동요가 덜 일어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면 반드시 본인만의 본업이 있을 텐데 단기 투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 정말 1분마다 주가의 움직임을 체크해야 되고 하루라도 눈을 뗄 수 없는 이런 시간의 연속들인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본업이 있는 분들이라면 저는 반드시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기 투자에 초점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조건 장기 투자만 하면 종목이 상승하느냐? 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고를 때는 반드시 미래지향적이고 꾸준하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재무제표가 건실하고 우량한 종목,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항상 미래지향적인 기업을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미래 먹거리를 찾아내고 그 미래 먹거리를 통해서 수익을 낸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시장에서 바라볼 때는 그 기업에 대한 발전 가능성, 이런 것들의 포커스를 가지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와 반대되는 기업들 있죠. 비교적 내수에 집중을 한다던가 혹은 매출액이 비교적 꾸준한 기업들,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사인 파동을 그린다고 하죠. 오르락 내리락 이런 그림들을 많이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비교적 미래지향적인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런 미래지향적인 기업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기술주 위주로 생각을 하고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인데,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 여기 상위에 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항상 고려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우리가 손절을 굉장히 어려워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막상 손절 라인이 오더라도 실질적으로 손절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손절하지 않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야 되는데, 이 종목들은 미래지향적이고 꾸준한 실적이 나오고 우량한 기업들 위주로 장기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반면에 또 이런 경우가 있죠. 내가 손절 라인을 설정했다고 하더라도 손절 라인이 오기 전에 심리적인 동요 때문에 투매를 하는 경우에요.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스닥 종목인데 29일 목요일이죠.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8일이네요. 28일 당시에 코스닥 최고치가 728포인트였는데 장중 한때 695포인트까지 무려 30포인트 이상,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4% 이상 폭락이 나왔죠. 코스닥 지수가 4% 하락했다는 말은 개별 종목으로 놓고 봤을 때는 5%에서 많게는 10%까지도 하락한 종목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이 구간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손절 라인을 정했다고 하더라도 그 손절 라인이 오기도 전에 매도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어쩌면 당연한 행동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떨어졌는데 다시 또 상승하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막상 내가 매수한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나의 심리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심리 컨트롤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하고 연관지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심리를 조금이나마 배제하고 동요되지 않는 마음으로 주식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등락폭에 상관없이 나는 이 종목을 오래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주식을 투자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만약에 종목을 일회성으로 매수를 해서 그 종목이 지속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마이너스 10%, 20% 이렇게 크게 손해를 보는 것 때문에 심리는 더욱더 동요를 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와 같은 우량한 종목은 일회성 매수로 끝내야 될 종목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5만원에 매수를 했던, 45,000원에 매수를 했던, 53,000원에 매수를 했던 지속적으로 모아가다 보면 6만원 이상 시세가 나올 때 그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하루 만에 4% 이상 폭락할 때는 심리가 동요돼야 될 자리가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내 평단을 낮추던가 혹은 물량을 더 늘리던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심리를 잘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식과 심리적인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기계적인 대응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나의 감정과 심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계획하고 목표를 세웠던 투자의 방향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감정과 심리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방법에는 단기 투자가 아닌 장기 투자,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주가의 등락폭에 상관없이 꾸준히 주기적으로 매수를 하는 이런 습관들, 이런 것들을 지켜나갈 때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도 나의 심리는 덜 동요가 되고 그에 따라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보면 항상 주식은 이렇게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을 때 크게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되돌아오는 것은 법칙이에요. 지난 97년 IMF 때도 그랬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지금 코로나 때도, 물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직전까지는 조금 더 상승을 해야 되지만 어느 정도 턱밑까지는 올라왔단 말이죠. 이러한 점을 봤을 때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성에서 외계인이 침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종합주가지수는 단기적으로 크게 떨어질 수는 있지만 다시 복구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하락하는 장에 대해서 크게 동요를 하지 말고 이런 동요가 될 때마다 항상 97년, 2008년, 그리고 올해 2020년 이런 시점을 살펴보면서 항상 기술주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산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라면 대외 변수로 인해서 떨어졌던 주가는 반드시 다시 상승한다. 이 점만 잘 기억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잘 상승하던 종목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크게 급락이 나왔지만 다시 코로나 이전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미래지향적인 산업을 영위하고 있고 실적도 잘 나오고 우량주죠. 다 이런 부분에 해당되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장세에서 나의 감정과 심리를 배제하고 꾸준하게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면 반드시 우량주 종목, 그리고 미래 산업을 선도해 나갈 기업들, 그리고 실적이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장기 투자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투자의 귀재 워렌버핏 다들 아시죠? 이분께서 5월 말 기준으로 가장 많이 매수했던 종목 빅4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렌버핏이 가장 많이 매수한 4가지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워렌버핏 포트폴리오에서 무려 약 68%에 해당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말은 워렌버핏이 이 네 종목에 크게 비중을 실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애플, 기술주죠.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군에 속하죠. 미래지향적인 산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적도 좋고 우량주죠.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높죠. 이러한 종목들은 장기 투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 아무리 주가가 급등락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나의 감정과 심리를 배제하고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 두 종목은 다 금융주죠. 그리고 코카콜라. 자, 그래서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 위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국내 코스피, 코스닥과 100% 비교를 해서 적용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 보는 것처럼 기술주 위주로 투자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요. 우리도 감정과 심리를 배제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면 이런 기술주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되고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위주로 투자를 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지난 코로나 사태처럼 주가가 크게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원상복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량주, 기술주 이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